밥 안 먹으면 나 힘이 없어가지고 나 넘어질 가능성이 많아.
응. 그래, 우리 그럼 밥 먹고 가자. 하람이 위해서. 알았지?
아니.
이게 짐을 이렇게 쌌는데 이거 들고 계단 내려오는 것도 너무 무거워요, 진짜. 출발합시다.
오늘 돈 많이 내고 싶어.
어?
오늘 나 돈 많이 되고 싶어.
돈 많이 되고 싶어? 아, morning. <laughs> 가자, 이쪽으로.
하람아, 너 지금 뭐 아침부터 돈 많이 되고 싶어.
야? 아, 6 and 7.
6, 6.
6 and 7. Yeah. <laughs> 야, thank you, thank you.
You are very brave.
Bye.
Bye.
나 오늘 엄마한테 돈 많이 내고 싶으니까 나 필요할 때 불러.
고마워. 마음만으로도 고마워.
네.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네, 형아도 고맙습니다.
우리 하람이 최고.
네.
또르띠아 먹을래?
또르띠아, 저는
그럼 저 샌드위치는 어때? 저기. 저는 카페 콜레체 시켰고요. 애들은 또르띠아 2개입니다. 하람아, 너가 밥 먹고 싶어서 왔잖아. 얼른 먹어야지.
나는 또르띠아 치킨 좋아해.
와, 맛있다.
그래, 진짜 또르띠아는 뭐야? 아, 또르띠아 어떻게 먹는지도 모르.
그냥 그렇게 먹는 거야. 하람아, 먹어.
뜨거워.
어? 어? 아, 커피는 진짜 맛있는데 또르띠아는 별로 맛없다. 엄마가 좀 먹어줄게.
하고 싶어. 아니, 곰 닮았어, 엄마. 엄마!
아?
저거 봐봐.
와, 여기서 물놀이 하면은 겁나 재밌겠다.
지금은 9시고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 햇빛이 벌써 들고 있어요. 날씨가 너무 좋고 오늘은 14km 걸을 겁니다. 이제 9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저희는 밥을 먹고. 그럼 잘 오늘도 걸어볼게요.
근데 이게 더 빨리 가잖아.
그래.
이게 더 빨리 가잖아. 저기 화살표!
저 기둥, 나무 기둥.
화살표!
응.
근데 왜 저쪽을 가르쳐주는?
하람이가 찍으라고 해서 저기 위에 지붕에 꼭대기에 새가 둥지를 틀었어요. 하람아 찍었어.
그래요?
어.
근데 저기 사람 온다.
뒤에 순례자?
큰 강아지 같다.
너 엄마 손 잡아.
<laughs> 무서워. 뭐야?
엄마 옆에 있으면 돼.
내가
Buen camino.
저기 가스에 막 퍼져가지고 막 가스가 막 온 세상에 퍼지는데.
강아지랑 간다. 대박이다. 대박이야. 강아지랑 가, 순례길.
En Grañón hay un puesto con chuches. ¿Eh?
예?
<laughs> Chuches para que coman.
<laughs> 야, 야.
No hay, no. Sí que habrá.
We go to the Santiago de Compostela.
Yo soy de aquí de Santo Domingo y hoy he vuelto.
아, 아. <gasps> 오케이.
Muy bien, ¿de dónde sois? ¿De dónde?
코리아?
Yo español, tú. Corea.
코리아.
Corea. Ah, y esto está bien, ¿no?
Soy? Soy? 야.
Muy bien. ¿A dónde vas?
아야. <laughs> 야.
Muy bien, muy bien. ¡Hala! Buen camino.
야, buen camino. Gracias.
뭐라고 있어?
너네 대단하다고 또 응원해줬어. 더워?
응.
그 옷 벗을 거야?
네. 엄마 자. 엄마 여기 있어.
응.
응. 응. 근데 진짜 우리 못 뛰었으면 얼마? 얼마?
저희는 지금 다음 마을에 도착했고요. 애들이 더워서 옷을 벗었어요. 아, 저기 이렇게 벽화가 멋집니다. 진우는 지금 벤치 쉴 데 있나 먼저 가고 있고. 여기 이때 빨리 와.
너무 더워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근데 저는 추운 것보단 더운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여기 앉아서 쉬자.
여기 바로 옆에 요거까지 있어.
저희는 여기 앉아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7.5km 남았네요. 앞에 길이 이렇게 이 마을을 가로질러서 이제 갑니다.
가면 우리 아침에 밥 안 먹고 여기 식당 있으면 먹으자.
응. 그러자. 성당이 마을마다 있는 성당이 참 멋져요. 문 열렸다. 한번 보고 갈까? 보통 성당 잘 문 안 열어 있는데. 우와, 진짜 오래된 성당 같다. 하느님, 오늘도 저희한테 힘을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하느님. 저 도와주세요.
끄지 마. 엄마, 콩에. 엄마, 끄지 마.
맛있어, 팝콘?
끄지 마.
이제 끌게.
안 돼. 근데요. 할아버지. 끊었는데?
끊겼어. 인터넷이 안 되나 봐.
저는 할아버지예요. 저기 마땅히 사람이 벌써 가버렸어요. 어떡하죠? 그러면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가자.
엄마 다시 전화해봐.
할아버지한테?
응.
어,
네.
끊어졌어, 전화가.
저도요.
하람아, 그지?
네.
어?
네. 근데요.
하람아, 어,
우리가 지금 급한 상황이에요.
어떤 일로?
왜냐면, 지금. <laughs>
말해봐.
근데요.
일어나. 괜찮아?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일어나. 괜찮아? 안 다쳤어? 조심해. 장난치면서 걸으면 안 돼. 알았지? 어?
괜찮아?
아, 사실 뻥이야! 응, 사실 뻥이야! 응, 사실 뻥이야!
야이, 너 할아버지 놀리치냐?
<laughs> 나도. 형아한테 바꿔준다.
응, 그래.
할아버지.
어야.
뭐예요? 네, 여기 차 없는데요. 부모님이랑 나타난다 우리. 지옥으로 가자! 오, 깰 거다. 지옥으로 보자! 지옥에서 보자! 엄마, 아니, 엄마 보여주라고.
엄마를 보여주라고?
응.
오늘은 햇살이 좋아서 이렇게 걷고 있어요. 저희가 주근깨 이미 소녀지만 그래도 얼굴이 엄청 까매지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라도 하고 있어요. 저희는 여기서 이렇게 비상식량을 먹었고요. 지금 시간은 2시예요. 배가 너무 고파서 먹었고 진우랑 하람이는 저기서 놀고 있고 여기 앉아서 완전 흡입을 했습니다. 한 시간을 그렇게 시간을 그래도 지금은 다 화해를 했고 마음이 편해졌어요. 정말 제가 영상에 안 찍어서 그렇지 하루도 안 싸우는 날이 없는 것 같아요. 달래서 이렇게 싸울 때마다 막 데리고 가는 게 진짜 이게 몸이 힘든 것도 있지만 멘탈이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제가 선택한 거고 제가 애들을 데리고 여기 왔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한 책임을 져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가고 있어요. 이제 애들을 챙겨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저쪽 길로 가면 돼요. 이제 한번 가볼게요. 진우 하람 가자 이제. 얼른 와. 얼른 오세요. 가게 출발할 거야 이제.
난 막 근데 마지막 산에서 누구랑 형아랑 나랑 싸우는 건데.
여기다 넣어, 쓰레기.
맞아, 맞지? 아니지, 나랑 너랑 무기로 싸우지.
거의 다 왔어요.
그리고 나서
진우 하람이가 잘 오니까 좋네요.
눈이 왜 그래서요?
저는 주근깨 대마왕이 안 되기 위해서 이렇게 얼굴 가리고 하고 있어요.
아니, 아, 왜?
너무 쉬가 마려워요. 쉬가 마려운데 저기서 싸우고 가야겠다.
근데 얘는 뭐
싸우고 가.
그리고 무지개 가보세요. 이거 무지개가 들어요. 깨끗하다. 아, 부럽다.
리오리아 데 리오자?
엄마, 나 다리 안 아파. 나도 다리 안 아파.
오늘 14km 걸어서 그런가 봐.
아니야, 우리 놀면서 갔어.
Hola.
올라 하잖아.
올라,
¿Qué tal? Good the way?
Good?
Good the way?
<laughs>
Oh, the old? Yes.
아, old. And 7, 6.
형아 빨리 와.
Six. Oh. <laughs> For the moment, only you.
Yeah, only 3 person?
Sí.
아, 오케이.
Okay.
친구 아니야? 뭐, 나 아니야. 친구. 이렇게 누워가지고?
굼벵이처럼 침낭 안에 쏙 들어가서 자자고.
어떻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바닥에서 잘 거야?
아니, 이 침대 위에서.
어떻게?
엄마가 좀 이따 알려줄게.
아니, 엄마가 알려줘. 엄마, 궁뎅이처럼 어떻게?
침대 시트가 없잖아.
아, 알았다. 아, 알았어. 이렇게.
야, 너 더러운데 그렇게 올라가면 어떡해. 거기서 잘 건데.
아, 알았다. 침대 위에서 이렇게.
어어어.
이렇게 꼬이고.
다행히 침대가 철침대라 bedbug는 없을 것 같아요. 절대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좀 이따 일단은 씻고 와보도록 할게요.
어린애들 못 올라가. 엄마.
이제 씻고 나왔고요. 여기가 1층이 되게 따뜻해요.
무리하는 거 어때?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진우랑 하람이는 이렇게 놀고 있고 이렇게 오픈 주방이 있는 알베르게입니다.
근데 우리는 조금 더운 거 어때? 근데 애기들이 올라와가지고 먹을 아, 배부르다. 그게 올리다. 이제 싸움 한번 해볼까?
Hello?
우라는 소리자는 집사.
Yeah, tomorrow reservation possible?
배고야. 안돼.
Yeah, yes, tomorrow. Lee.
네가 온가 보고.
Okay, we are the three person.
아이고, 아니, 머리, 아이고, 엄마, 아이고.
Okay, gracias. Perdón, this albergue name.
Viloria, Parada Viloria.
얘가 더 뜨거워졌어.
Parada Viloria?
Viloria de Rioja.
근데 불이랑 먹은 소리를 까먹었대.
Viloria de Rioja.
Rioja.
손이 불났어.
야. 야.
Mucho calor.
이렇게 예약을 하면 돼요. 닌자 어플을 통해서 이렇게 예약을 했고요. 이제 donkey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Yes.
Yes, gracias.
근데 형아가 사람해.
여기, 저거는 안 되나 봐요.
근데 너무 더워.
이것만 되나 봐요. 이것도 예약을 할게요.
오늘은 다리 춥다고 난리 쳤어.
여기다 일단은 7유로를 넣어야 돼.
더워라. 여기 사람 어디 있지?
Hotel buenas tardes.
어디서 알았냐면은
Hello, I'm Lee.
Yes, Lee.
Yeah, I'm tomorrow go to the Espinosa del Camino.
걔 어디 써놨단 말이야. 못하고만 내가 여기까지 보였는데.
Okay. You are in Viloria now, Lee?
Casa Las.
Almas.
근데 속에서 여기 문이네
Yeah. Sí, Almas.
Okay, Lee.
똑같아.
Okay, thank you. Thank you, gracias. Bye bye.
뭐하니? 발로 찼어.
이렇게 이것도 예약이 끝났습니다. 내일은 그러면 16.5km를 가면 돼요.
얘는 엄마부터 머리 박치기 했어. 나는 이제 학교 다녔어. 아, 학교 늦은 시 아니 아직 학교는 문 안 열었어. 빨리 가자. 근데 학교 문 열었어. 빨리 가자. 근데 지각이야.
이렇게 여기는 donation이에요. 기부제인데 이렇게 밥을 그냥 주세요. 이건 뭐지? 오! 오, 빠에야다. 대박. 오, 맛있겠다. 이렇게 예쁜 것도 되게 많이 팔아요. 알베르게. 진짜 저희밖에 오늘 없는데 이런 것도 와, 직접 다 만드신 것 같아요. 손재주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오, 예쁘다.
엄마! 엄마!
어? 하람아, 야채도 한번 먹어봐.
엄마 근데 냉장고에 있는 거 우리가 먹어도 돼?
응.
아까 보니까 막 술이랑 그런 것도 있던데.
엄마 술은 오늘 안 마셔.
엄마 근데 여기 술이 없어?
아, 수저. 자, 하람이도 수저.
맛있어. 땅콩 맛있다.
진우야, 맛있게 먹어.
응, 맛있어.
여기 완전 작은 마을인데 이렇게 맛있는 음식 해주셨네. 진짜 감사하다.
여기 식당도 없고
응.
마트도 없어.
막 슈퍼 같은 것도 없어?
응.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재료 멀리서 사오셔서.
너무 미안하고 고마워.
응. 우리 감사한 마음으로 먹자, 그니까.
응. 엄마 예전에 우리 없을 땐 그냥 지나치고 왔어?
응, 여기 절대 못 왔지.
뭐 쬐끔 거라니까?
응. 너네랑 오니까 이런 데도 와보네. 너무 맛있다.
응, 맛있다. 얘 버렸어.
이제 애들 방금 양치질 하고 왔고 이렇게 잘 거예요.
저 나 찍어!
너 찍어줘?
응.
잘 자라미.
아니, 산다는 말이 아니지.
그러면
제가 할 말 있습니다. 저는 여기 세 손가락이 다쳤어요. 하나, 둘, 셋. 엄마, 나도 이거 좀 잠그고. 이거 좀 잠궈야지, 나도.
잠그고 잘 들어가. 잘 자, 진우.
엄마는 오늘 같이 못 자.
여긴 너무 추워서 같이 못 자. 알았지?
왜?
침낭 안에 쏙 들어가야 되니까.
엄마 같이 있으면 더 따뜻하잖아.
아니야, 엄마 여기 베겨서 여기 엉덩이가 너무 아파. 엄마만 오늘 여기서 자게 해줘, 알았지?
엄마, 나 엄마랑 아, 나도 최대한 가까이서 살래.
잘 자, 얘들아.